에스라서 7장 1절부터 5절. 예, 에스라서는 1장부터 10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1장부터 6장까지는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첫 번째 귀환한 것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7장부터 10장까지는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2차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6장과 7장까지는 한 장 차이이지만 시대로는 80년이라는 시간의 간격이 있습니다. 자, 1차 귀환 때 스룹바벨 중심으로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다음에 그들이 가장 힘썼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었죠. 자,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예루살렘을 비운 지 70년입니다. 70년 기간 동안 남쪽 예루살렘은 영적으로 초토화가 됐습니다. 예배가 중단이 되고 말씀이 중단이 됐습니다. 자, 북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남쪽 유다보다 더 훨씬 먼저 이렇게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무너진 지 200년 만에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죠. 북이스라엘은 200년 동안 앗수르라는 제국에 의해서 짓밟히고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짓밟히고 그리고 200년 동안 영적인 황무지가 되면서 거기 있는 사람들은 거의 불신자에 가까운 사람들로 바뀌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스룹바벨이 돌아와서 성전을 짓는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북 사마리아 사람들이 남쪽으로 내려와서 성전 건축을 방해했는데 무려 17년 동안이나 방해했다는 것이죠. 자, 이거는 영적인 방해요, 사탄의 방해입니다. 자, 우리가 전도하려고 그러고 영적인 일을 하려고 그러고 영적인 행사를 하려고 할 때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영적인 어떤 행사 또는 전도를 하려고 할 때 마귀는 그냥 있지 않죠. 방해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예배드리지 못하게 환경을 통해서, 사람들을 통해서, 믿지 않는 강팍한 심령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끈질기게 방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믿음으로 받는 사람들의 심령 속에서 칼과 같이 불과 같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때 17년 동안 중단되었던 성전의 건축이 다시 재개가 되고 나중에 승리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자, 이제 왕이 바뀌었습니다. 자, 그전에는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바벨론이라는 큰 제국이 형성이 되었죠. 자, 근데 고레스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페르시아, 성경에서는 바사라고 하는 나라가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바사 제국은요, 왕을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왕 중에서 5명의 왕만 알면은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다니엘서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바사 제국을 세운 사람은 고레스죠. 그 다음에 고레스의 아들 캄비세스가 왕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다리오 왕, 우리가 다니엘 시대에 나오는 다리오 왕이 오르게 되죠. 그 다음에 아하수에로는요, 에스더서에 나온 에스더의 남편입니다. 아하수에로의 왕은 잔인하고 용맹스럽고 그 다음에 무서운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300이라는 영화에 보면 거기에 나오는 이 시커멓고 머리를 완전히 싹 밀어버리고 그 다음에 귀에는 귀고리를 하고 이 손에는 수많은 팔찌를 하고 그 다음에 우락부락하게 생긴 그 수백만 명의 군사를 이끌고 이 그리스를 쳐들어왔던 그 무서운 왕이 아하수에로입니다. 그 왕의 아내가 된 사람이 에스더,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그 왕에게 접근했어요. 당시의 법에 의하면 아무리 왕비랄지라도 왕이 부르지 않으면 자기 남편을 만날 수 없는 게 법입니다. 자, 근데 이스라엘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왕이 부르지 않았음에도 왕을 먼저 찾아갔습니다. 그 자체가 법을 어긴 것이고 반대하는 신하들에 의해서 숙청을 당할 수 있는 빌미를 줄 수 있는 행위였죠. 또 그리고 아하수에로라는 왕은 굉장히 성격이 포악하고 무서운 왕입니다. 마음만 잘못 먹으면 죽일 수 있는 그런 왕이죠. 자, 그러나 에스더가 갔을 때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3일 금식하며 갔을 때 그 무서운 아하수에로의 왕의 눈을 바꿔주셨고 마음을 주장해 주셨고 에스더를 다 사랑하게 만들어 주시고 에스더의 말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내고 대적이었던 하만이라는 사람을 장대에 다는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무서운 왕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바꾸어 주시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믿습니다. 자, 이 사람이 아하수에로예요.
그 밑에가 아닥사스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아닥사스다. 아닥사스다는 에스라 시대, 느헤미야 시대 2차 귀환할 수 있도록, 3차 귀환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던 왕 이름이 아닥사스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다루는 왕이 아닥사스다인데, 자, 이때가 바사제국 시대고 우리 역사로 따지면 페르시아, 즉 이란이 중동 전체를 지배하던 그런 시대입니다. 이때는 이 페르시아 제국이었지만 각 나라별로 자치권을 인정해 주었고 자치법을 인정해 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맡았던 관직이 학사라는 관직입니다. 자, 그러면 학자는 무엇이고 학사는 무엇인가? 학자는 학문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사람을 학자라고 하면, 그 공부 잘하는 사람 보니까 이 사람이 이 분야에서 아는 것이 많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을 불러서 이 관직을 주었을 때 학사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개역 한글 때는 느헤미야의 학사라는 단어가 4번 나오고, 죄송합니다. 에스라의 학사라는 단어가 4번 나오고 느헤미야의 6번 나옵니다. 자, 근데 개역 개정으로 바뀌면서 에스라서에서는 그 학사라는 단어를 학자로 바꿨고, 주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여기 에스라서 7장에 나옵니다. 느헤미야에 나오는 학사라는 단어 6번 나오는데요. 이 단어는 그대로 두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 히브리어를 찾아보니까 학사든 학자든 소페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자, 소페르라는 단어는 율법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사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학사라는 단어가 시간이 흐르면서 서기관이라는 단어로 바뀌게 되고 랍비라는 단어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서기관, 예수님 시대의 서기관이 바로 구약의 학사다. 또 랍비라는 단어의 근원이 학사에서 온 단어다. 자, 근데 개역 개정이 되면서 혼동이 있었습니다. 학사라 하기도 하고 학자라 하기도 하는데, 제가 주로 읽었던 성경은 이 개역 한글이기 때문에 개역 한글에는 주로 학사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느헤미야서에서는 그대로 학사로 표현을 하고 있다. 자, 느헤미야서의 이 에스라를 소개할 때 학사 에스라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학사라는 단어는 학자, 공부를 잘하고 또 많이 연구하신 학자분에게 관직을 주었을 때 학사라는 명칭을 한다. 자, 이 단어는요, 중국의 한나라, 당나라 시대 때 썼던 그런 관직의 이름인데 이 단어를 우리나라에서 그대로 차용한 걸로 보입니다. 자, 이 학사라는 사람이 아닥사스다 왕에 의해서 임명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파송을 당합니다. 이 사람이 바로 에스라입니다. 자, 학사라는 이 에스라는 이 이스라엘에 와가지고 사법권을 가질 수 있었고 행정권을 가질 수 있었고 종교적으로 원하는 어떤 제도를 시행할 수 있는 그런 직분을 맡게 됩니다. 자, 그에 대한 기록이 오늘 7장 전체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에스라가 7장부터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요즘에는 자기 PR 시대죠. 그래서 명함을 이렇게 받게 되면 거기에 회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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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장님, 이사장님, 이사장님 자기의 직책을 쫙 기록합니다. 우리 목사님들도 이렇게 만났을 때 자신의 명함을 딱 주세요. 보면은 무슨 어디 회장, 회장, 회장. 저는 그렇게까지 뭐 좋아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자, 근데 이 에스라가 자기 자신을 소개를 하는 거예요. 7장에 있어서 어떻게 소개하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5장 5절 보겠습니다. 5절, 7장 5절. 자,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비수아의 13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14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15대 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이라. 아멘. 자, 제일 위로 올라가니까 제일 위에 어르신이 누굽니까? 아론이죠. 자, 아론은 대제사장이고 그 밑에 자식들은 대제사장, 제사장으로 이렇게 이어지죠. 자, 그러면 에스라는 누구라는 뜻이에요? 제사장이라는 뜻입니다. 자, 에스라는 자기가 나는 목사요, 나는 제사장이요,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 집은 믿음의 집안입니다. 자, 지금 살고 있는 살았던 동네가 바벨론이죠. 자, 바벨론에 끌려가 70년 동안 살았던 이스라엘 민족 중에 한 사람이죠. 자, 근데 에스라가 가장 먼저 소개한 건 뭡니까? 우리 집안은 하나님을 섬기는 집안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얼마나 여러분 귀한 말입니까? 우리는 우리 아버지는요 국무총리이십니다. 우리 아버지는 옛날에 교육부 장관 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자, 근데 에스라가 가장 먼저 한 거는 우리 집안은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모시고 예수님을 우리 주님으로 섬기는 믿음의 집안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게 우리는 구원받은 집안이라는 뜻이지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집안. 우리가 어디 가서도 우리가 세상적으로 소개하는 것보다 우리 집안은 예수 믿는 집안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소개하면 얼마나 멋있습니까? 얼마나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름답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집안입니다. 자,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 이런 에스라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6절입니다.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멘. 자, 여기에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6절 마지막 부분에 가면 왕에게 구하는 것은 뭐 한다 그랬습니까? 다 받는 자다. 이야, 그러면 대단한 거 아닙니까? 아니, 왕한테 구하면 다 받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요즘으로 치면은 실세 중에 실세죠. 왕의 가장 가까이, 대통령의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죠. 자, 이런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죠. 그 뒤에는 아마 줄선 사람들이 한가득 있을 겁니다. 자, 아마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이 바사제국에서 아닥사스다 왕에게 정말 이 총애를 입은 자, 이런 사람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앞에 한번 문장을 보겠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라. 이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런 환경을 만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런 관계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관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능력이 어디서 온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자, 우리가 글을 쓰거나 말을 볼 때 그 사람의 믿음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마음의 자세. 내게 있는 거는 내 것이 아니라 누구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오늘의 나의 모습은 누가 만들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거예요. 자, 이 에스라의 심령 속에는 누구밖에 없습니까? 하나님밖에 없어요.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오늘의 나의 모습은 하나님의 작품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에스라 속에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내가 잘나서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좋은 대학 나와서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공부 잘해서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고 지혜 주셨고 인도해 주셨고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오늘의 우리의 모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직 하나님께만 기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날마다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돈독하게 할수록 우리 삶 속에는 형통이라는 결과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런 삶을 산 사람이 누구냐? 바로 에스라입니다. 갈수록 하나님만 드러내는 사람, 갈수록 하나님만 높인 사람, 이 사람이 에스라입니다. 자, 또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9절 보겠습니다. 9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첫째 달 초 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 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아멘. 자, 바벨론에서 떠나 2차 귀환을 했습니다. 이때는 80년이 지난 거죠. 자, 근데 첫째 달 초 하루에 떠났다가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면 얼마 걸린 겁니까? 시간이 약 4개월이 걸린 거예요. 바벨론에서 유프라테스 강을 상류를 거슬려 쭉 하란까지 올라갔다가 거기서 꺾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오는 그 루트, 동방 박사의 루트고 또 이 아브라함의 루트고 그 루트를 통해서 예루살렘에 오는데 4개월이 걸렸습니다. 자, 근데 에스라는 이렇게 표현하죠. 자, 우리 9절 중간 정도에 보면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또 하나님이 나오죠. 자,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할렐루야. 에스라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2차 귀환할 때 4개월이 걸렸는데 그 가운데 누가 인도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말마다 일마다 우리 입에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하셨습니다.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을 듣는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너무 기뻐하시죠. 말끝마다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쓰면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사도 바울의 삶을 보면 사도 바울이 서신서가 13개를 썼습니다. 제일 먼저 쓴 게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 갈라디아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에베소서, 빌레몬서, 디모데전서, 디도서, 디모데후서. 가장 말년에 쓴 게 디모데전서, 디도서, 디모데후서예요. 근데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면 고린도전서 초반기에 쓴 서신서죠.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다.
이 목회 초반기에 사도 중에 작은 자라고 표현했어요. 근데 목회 중반기에 가서 에베소서 3장 8절 모든 성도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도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그리스도의 충만하신 은혜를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려고. 자, 목회 중반기에는 성도보다 작다라고 표현했어요. 자, 디모데 전서는 말년에 쓴 겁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바울은 시간이 갈수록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만을 드러냈습니다. 에스라는 말마다 일마다 고백마다 하나님만을 드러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우리 행해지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만 드러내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도시였습니다. 자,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은 고백이고 곧 능력이고 선포입니다. 우리 입에서 나온 말마다 하나님만을 드러내면 하나님께서 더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우리 삶 속에서 더 큰 능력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드러내시는 복된 신앙생활 감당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일평생 우리가 드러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만 드러나게 하시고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우리 주님이 하신 것입니다. 주님이 도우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주께서 함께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늘 하나님만 드러낼 수 있는 우리 신앙생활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해달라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돌아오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에스라는 성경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드러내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만을 드러냈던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자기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냈던 복된 신앙생활을 감당했습니다. 우리도 일평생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주님만 드러내고 주님께만 영광 돌리고 우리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만 영광 돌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우리 주님이 역사하셨기에 우리 주님 하셨습니다. 주님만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